책을 통해 생각하고 그 생각을 통해서 나아가는 시간. 오늘의 책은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입니다. 1984년 판에 붙인 서문. 이 책의 영어판이 이제 73세에 이르게 되었다. 그동안 번역판도 19개 언어로 출판되었으며 영어판 하나가 250만 부나 팔리는 기록을 세웠다. 이것은 객관적인 사실이다. 아마 이 때문에 미국의 신문기자와 텔레비전 방송국 기자들이 인터뷰를 시작할 때 이런 감탄조의 질문을 던지는지도 모른다. 프랭클 박사님, 박사님의 책이 정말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이런 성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한 나의 대답은 이렇다. 우선 나는 우리 시대의 불행을 기록해 놓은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는 것이 나 개인으로서는 그렇게 대단한 성과나 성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제목 그 자체에서 삶의 의미에 대한 문제를 다룰 것으로 기대되는 이 책을 선택했다는 것은 그만큼 그들에게 이것이 절박한 문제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이 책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었던 데에는 이것 말고 또 다른 이유가 있다. 바로 책의 뒷부분에 제2부를 첨가했기 때문이다. 이론적인 문제를 다룬 제2부 로고테라피의 기본 개념은 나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기록한 제1부 강제수용소에서의 체험의 경험에서 도출해낼 수 있는 교훈을 요약해 놓은 것이다. 반면에 제1부에서는 체험을 통해 이론을 실제로 확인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있다. 따라서 이 책의 제1부와 제2부는 서로가 상호간의 신빙성을 보완하고 있다고 할 수 있다. 1945년 처음 책을 쓸 때 나는 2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 처음 9일 동안 줄곧 그랬으며 책을 익명으로 내겠다고 굳게 마음먹고 있었다. 실제로 이 책의 독일어 초판본의 표지에는 내 이름이 없다. 하지만 초판이 출간되기 바로 직전에 적어도 속표지에만은 내 이름이 들어가야 하지 않겠느냐는 친구의 권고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처음에 나는 익명으로 쓰는 이 책이 나에게 문학적인 명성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
내가 원했던 것은 독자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어는 가장 비참한 상황에서도 삶이 잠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구체적인 예를 통해 전달하는 것뿐이었다. 그리고 만약 강제 수용소와 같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이것이 입증된다면 사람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내가 겪은 일을 기록해 놓을 책임을 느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제까지 내가 썼던 여러 권의 책 중에서 처음에는 익명으로 출판하려고 했고, 그래서 저자의 명성에 별다른 도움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바로 이 책이 이렇게 커다란 성공을 거두었다는 것은 참 이상하고도 놀라운 일이다. 평소에 나는 유럽 학생들과 미국 학생들에게 거듭해서 이렇게 타이르곤 한다. 성공을 목표로 삼지 말라. 성공을 목표로 삼고 그것을 표적으로 하면 할수록 그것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질 뿐이다. 성공은 행복과 마찬가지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것이다. 행복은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으며 성공도 마찬가지이다. 그것에 무관심함으로써 저절로 찾아오도록 해야 한다. 나는 여러분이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이 원하는 대로 확실하게 행동할 것을 권한다. 그러면 언젠가는 얘기하건대 언젠가는 정말로 성공이 찾아온 것을 보게 될 날이 올 것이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성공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친애하는 독자들에게 말하건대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에서 나는 아우슈비츠에서의 체험에서 얻은 교훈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그에 앞서 쓰는 이 서문에서는 의도하지 않았던 베스트셀러로부터 얻은 교훈을 이야기하고 있다. 개정판에서는 책의 이론적인 결론을 갱신하기 위해 뒷부분에 한 장을 더 추가했다. 이것은 1983년 6월 서독 레젠스부르크 대학의 막시멈 오디토리엄에서 열렸던 제3차 로고테라피 세계대회에서 내가 명예회장의 자격으로 발표했던 내용을 간추린 것이다. 이것을 1984년 판의 후기에 추가하고 그 제목을 비극 속에서의 낙관으로 붙였다.
이 장에서는 요즘 사람들의 관심사를 살펴보고 인간 존재의 그 모든 비극적인 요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삶에 대해 yes라고 말하는 것이 가능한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 다시 제목으로 돌아가 그 의미를 풀어보면 비극 속에서의 낙관이라는 제목은 우리의 비극적인 과거로부터 얻은 교훈에서 미래에 대한 낙관이 샘솟을 것이라는 희망에서 붙여진 것이다. 1983년 빈에서 빅터 E. 프랑클. 저는 이 책의 서문을 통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성공을 목표로 삼고 그것을 표적으로 하면 할수록 그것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질 뿐이다. 성공은 행복과 마찬가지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인상 깊었습니다. 때때로 저희들은 너무나 성공을 지향하죠. 그런데 오히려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그 성공이 무의식 속에서 이루어졌던 경험이 더 많을 거라고 봅니다. 아마 극한의 상황 속에서 삶을 살아내야 했던 프랑클 박사가 아우슈비츠에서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자유를 얻은 그때의 느낌에서 받았던 감정이 바로 이 결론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책의 본문이 더 궁금해지게 만드는 이 책의 서문을 오늘 한번 함께 읽어보았습니다.